빨리 잘 들어. 아유, 후배님 말씀을 잘 들어야죠. 아무렴요.
맞아.
너가 먹어주면 안 될까, 토마스? <laughs>
네. 여친님의 말은 잘 들어야지. <laughs> 선배님의 여친.
멜빈 중앙 간다, 얘들아.
여기 시드니?
여기 시즌 있어.
토마스 중앙 가주라. 멜빈 중앙이었어.
응.
아니면 바이퍼라도 니가 깨주라. 나 바이퍼를 깰 수가 없다.
여친 안 닿네. 야, 얘 나한테 내 치모 쓰고 쓰네?
안 썼어?
아니, 그거 스킬 하나에 나 피가 개피 됐어. 일피인데. 뭐야.
나 샤드링 안 나와서 못 들어간다.
이엠피 빠졌다.
어머.
멜빈 일 갔다.
음,
아니, 나는 드랙을 봐줬는데 드랙... 난 드랙 잘하고 있어. 샤드링 안 치고 들어간 내가 멍청했다.
죽는다. 잭이다. 제키엘이 멜빈 보고 있다.
나 죽었어.
멜빈 컷.
오른쪽에 누구 있어?
음, 진짜 후배 인성이 <laughs> 닥쳐라 같아 진짜.
왜?
너 막 닥쳐 막 이런 거 같아.
설아.
노티 갈까? 아니야, 일티를 가자.
또 나갔다.
예.
어머.
헐, 시드니 한 번만 진짜 필이야.
여기 나도 죽어.
컷, 시드니 컷.
어, 야, 이거 두 명.
어머, 둘 올렸다.
아. <laughs> 선배님도 두 명 얼렸어.
헐. 아, 여기 어디야?
안 돼야 된다.
나 이거 일 장만 갔나?
이거 뭐야?
뒤에. 아, 아무도 안 오네?
프레지오 김 따뜻하고 얘 개웃겨.
아, 나 루이스가 아닌데 계속 평타 쳐, 어떡해.
개웃겨.
앞에 나가려고 막.
루이스가 하고 싶은 거야.
그니까.
이걸 뺐네. 아, 원래 토마스는 루이스 되고 싶어 하잖아.
응.
이거 웬 휴톤이야?
이거 웬 카인이지?
마.
어머.
뒤에.
어머. 살고 싶었다. 정말 정말.
내 쿼드라.
미안하대. 아,
아, 목, 목 아프다.
<laughs> 이거 먹겠다고 몇 명이 달려드는 거야.
<laughs> 카인 저격 세 발 빠졌다, 카인한테. 아, 카인이란다. 제키엘한테. 어, 너 이렇게 오늘 위험하게 하지.
메린 모르는데.
<coughs>
킹,
여기 가보자. 근캐 누군가 올 것 같아.
아!
캔. 아니, 캔, 캔 아니구나. 아, 미친, 여기 시드니!
아, 나 잠깐만, 라곤이야.
어,
일단 제이컷.
여기 골목에 시드니 있어. 여기 있어.
저격.
지금 제키한테.
<laughs> 쟤 진짜 못 맞추네.
와, 루이스.
어, 죽였네.
자네트 소리가 났어.
아, 필요?
아니, 스킬 쓰고 들어왔어, 쟤.
아, 진짜?
어. 쟤 아마 스페 쓰고 찔렀든지 아니면 자발레탄가 그거 썼을 거야.
음.
어머! 이거 나한테 맞네. 빠지자, 빠져야겠다.
인생은 락앤롤이야.
인생은 락앤롤이다.
딱 반피.
먹었다. 헐, 나 죽었다.
안 된다, 이런. 뒤에 자네트?
야, 토마스 궁 잘 들어갔어.
내 뒤, 뒤에 자네트 있어서.
드랙이 빨리 죽었어?
드랙, 트로퍼한테.
아, 아, 맞아. 그때 죽었구나.
공 빠졌다.
뭐야? 아, 깜짝이야.
아, 제이가 자꾸 뒤에서 튀어나와. 제키를 돌본다.
<laughs> 이거 너무 웃기다.
아, 미친, 미친. 못 가겠다, 제키엘한테.
어머.
그럴 수도 있는 거지.
헐.
이걸 못 죽이네, 우리가.
그냥 제키엘한테 가지 말고 그냥 봐줄걸.
이게 안 닿네.
저격이다!
가격인데 그렇게 들어갔으면 되긴 했는데. 헐.
그럴 수도 있는 법.
모두 벗어났어.
좀 놀랐어.
아, 너무 힘들었다. <laughs> 아, 반중 미친년 같아.
어, 저.
엄청나군요. 좋아, 잘했어.
여기 카인.
카인 저격 존나 못 맞춘다. 여기 제이.
음, 제이가 계속 들어오고.
시드니, 아, 시드니 진짜 개피.
시드니 컷. 타임 투 다이 컷. 캔.
잡기. 아, 나, 야, 나 피 십일이야, 미친. 내 피 보이는 사람. 내 피 볼 사람.
이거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, 진짜. 진짜 개빡쳐.
어. 자기야, 살려줘. <laughs> 자기야. 자기야.
아, 미안.
그럴 수도 있는 법.
아, 제이가 잘해. <laughs>
헐, 공속 먹었네, 얘네.
내가 피, 내가 피 십일만 아니었으면. 자이언트 개피다.
카인 온다. 아니네. 우리 집 안 막어?
이거 공성 뺏긴 거야, 우리.
어, 공지 뺏겼어.
어,
드래기, 드래기 가겠다.
얘들아, 사실 나 고정랩이었던 거 알아?
아무도 죽게 믿음직스럽군.
믿음직스럽고.
고정랩 여친.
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.
오졌쥬. <laughs> 삼천이나 있는 거야, 돈,
뭐라고 하는 거야, 토마스?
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야.
돈이.
헐, 토마스 귀여워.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를.
매일 강아지한테만 열심히 한대잖아.
야, <laughs> 제이 누웠어. 분열 분산 맞고. 좀 놀랐어.
<laughs> 개웃겨. 여기 자네트?
저격 어디야?
컷.
키미트.
헐, 나.
죽었니?
아니, 나 궁 뭐에 캔 됐는지 모르겠는데 캔 됐어.
안타깝게도
잡기 한 번만.
와, 쟤 진짜 얼치기 같다.
어.
어떡해.
나도 할 수 있군.
됐다.
아, 두 번.
모두 벗어나.
이듬이 갇혀있어, 일단.
여기 위험해요. 엄청나군요.
나 진짜 이거 어글 한 번 끌리면 죽는데.
걸렸어.
아, 내 거 안 얼죠? 어!
죽나? 요?
아니, 안 죽었구나.
죽어 자기야? <laughs>
어, 저기요! 저기요.
나, 내가 죽었다.
죽였어. 컷이야, 컷이야.
저격?
야, 이게 안 닿는다고?
저격.
이렇게.
왜 이렇게 빨핑이 오락가락하냐.
오늘도 저격. 야,
야, 이거 안 봐주고 가면 어떡하냐?
그니까 제키엘 자꾸 죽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안 봐주고 가.
어.
잘하긴 하는데.
이거 죽여야 되는데.
아, 나 이거 링 바꿔야 되는데. 아, 죽은 줄 알고 빠졌네.
나한테 묻는 건가? 출혈 추가하는 템 꼈나고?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아니? <laughs> 안 꼈는데.
딱 맞네.
이거는 지가 템 보겠지.
그니까. 퍼펙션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건가? 왜 이게 나한테 분명히 이엠피를 맞은 건 맘진이었는데.
저격.
어머.
저격.
아, 쟤 놓쳤다. 아싸, 교통사고.
어머.
교통사고 내버렸다.
뭐야? 어이구, 뭐야?
내 탓.
나 출혈로 죽겠다. 잡기 한 번만, 잡기 한 번만, 제발.
어, 미친.
나 진짜 죽어.
어, 죽었어.
아니, 나 출혈로 죽었어. 그거 나 잡기하게 놔뒀어야 되는데. 트렉스라. 우리가 이렇게 정없는 사이였냐, 성우도 같은데.
트로퍼 먹을까? 방어다. 어, 어쩌지?
빨리 먹고 나 살려줘.
아, 씨, 깜짝이야.
나 카인이 있어서 먹자, 이거.
야, 얘
카인, 카인 누웠다.
아니야?
카인 갇혔다.
얼었겠어.
갈게.
얘 나 봤을 텐데 왜 온 거지?
응.
왜, 그냥.
똑바로 앉아있는데 맞아?
빨리 십 초 안에 먹고 나 살려줘.
<laughs> 십 초 안에 어떻게 먹나요?
빨리 빨리 비행 찍어. 빨리 비행 찍어. <laughs>
비행 없어.
빨리 얼려 토마스. <laughs> 빨리 나 살려줘.
야, 너, 널 위해 내가 공격 기세 뺄게.
아, 우리 드랙이, 드랙이 분열 못 맞춘 거 봐버렸어. 안 본 눈 삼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살았다.
뭐지?
아, 씨.
어머, 근데 나 비행 있어.
아, 쳤어.
아, 제발 그만 잡아. 아,
이 비행.
들어가자. 죽일 거면서.
<laughs>
카이 나왔어.
이탈한 거면.
아,
아, 드랙 잘해. 아니, 드랙이래. 루이스 잘했다.
저렇게 적팀과 훈훈하게 고생하셨다고 인사를 나누고 있어.
시드니 개 잘했는데.
음.
아슬아슬했어.